안녕하세요. 박성준입니다. 사람과 공간을 읽고 사람을 이해하고 인테리어를 하는 데 있어서 단지 디자인적인 것이 아니라 풍수의 개념으로 조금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공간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풍수는 사람과 공간 간의 어떤 균형을 맞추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이제 음택풍수라고 그래서 묘자리를 좋은 자리를 써서 발복하는 공간을 찾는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았다면, 현대 풍수에서는 대부분 아파트나 오피스텔이나 주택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내부 공간의 형태에 생기를 불어넣는 가구나 소품의 배치라든가, 그리고 그 아파트나 어떤 집을 찾는 데 있어서 주변 도로나 어떤 건물과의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 그러니까 기운이 형태를 만들지만 결국은 이제 형태도 기운에 영향을 미치는 선순환이나 악순환이 있게 마련인 건데, 그런 것들을 조금 연구하고 보는 것이 이제 풍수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빌 클린턴의 어떤 그 전 대통령의 집무실도 이제 풍수적으로 디자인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데이비드 베컴의 딸 하퍼의 방도 이제 풍수사가 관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가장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풍수적으로 공간을 디자인하는 것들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한국에서도 뭐 대기업 총수라든가 사옥을 디자인할 때도 이제 풍수적으로 제가 자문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집을 찾거나 집의 내부의 어떤 에너지를 찾으면서 좋은 발복할 만한 자리를 찾는 것에도 이제 풍수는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내 집과 사무실을 좀 바꿔서 어떤 좋은 에너지를 얻으려는 노력들을 지금은 조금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사람의 인생을 달라지게 하는 것은 이제 저는 이제 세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흔히 얘기하는 이제 동양 철학에서 얘기하는 천지인의 개념입니다. 천이라는 것은 이제 시간의 개념이고요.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달리 쓰고 멈춰야 될 때와 나아가야 될 때, 그러니까 인생의 순행할 때와 역행할 때를 알면서 내 방향을, 타이밍을 잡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인의 문제, 나라는 사람을 이해하는 문제거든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준을 가져야 되는데, 인생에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하고 대응을 할 때 어떤 기준점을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도 이해해야 용서하고 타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니까요. 그런 인의 문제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지의 문제인 것 같아요. 지라는 것은 이제 풍수라고 하는 공간인데, 우리는 늘 어떤 사람하고 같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공간 안에 항상 있게 마련이거든요. 공간은 그 사람에게 이제 심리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집을 짓지만 집이 사람을 만든다는 얘기도 있는 것처럼 사람과 공간 사이에는 상호 간의 어떤 작용을 꾸준하게 하면서 그 사람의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긍정적이건 부정적이건 그 사람이 나아갈 방향에 영향을 미친다기 때문에 운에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운이라는 것은 자신이 이런저런 인생에서 대응하면서 어떤 선택을 해 나갈 때 그것들이 쌓여지는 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공간은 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서 이를테면 집안에 어떤 보기 싫은 물건이나 가구들이 있을 때 그것을 치우게 되면 되게 홀가분해지고 무질서로부터 벗어나게 되면서 안정감을 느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에 관심을 가지고 내가 바꾸고 컨트롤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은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전문가를 찾아서 이제 컨설팅 같은 걸 받으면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그 집의 안정감입니다. 안정감이라는 것은 따뜻하거나 이제 포근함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리적인 공간은 어떤 하우스고 이제 따뜻한 정감이 있는 공간은 이제 홈이라고 얘기한다면 홈 같은 따뜻함과 안정감이 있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풍수에서 중요한 것은 위계와 질서입니다. 어떤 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객이 명확해야 된다는 건데, 이를테면 주택 같은 경우에 정문이 불분명하면서 뒷문으로 사람들이 다닌다거나 정문과 후문의 어떤 규모가 너무 비슷해서 사람들이 구별이 잘 안 된다거나 주출입구를 찾지 못하는 사옥 같은 경우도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위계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 안에 어떤 질서도 자리 잡아야 된다는 건데, 질서라는 것은 결국은 가구나 소품의 배치의 문제에서부터 그 공간이 담을 수 있는 균형감을 가질 수 있는 올바른 어떤 배치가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풍수 인테리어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하시고 뭐 그 유튜브 상에서도 뭐 얘기들이 나오는 것이 뭐 해바라기 그림을 놓으면 부자가 된다거나 두꺼비 그림이나 부엉이가 있으면 가족을 뭐 지켜준다거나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풍수라는 것은 또는 이제 풍수 인테리어라는 것은 어떤 특정 물건을 어떤 위치에 놨을 때 내가 부자가 된다거나 명예로운 것이 된다는 단순한 논리라기보다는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고, 균형을 맞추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것은 많이 비우고 없애서 공간의 여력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손이 미치지 않는 방치된 공간이면서 기능이 없는 공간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흉하지만, 너무 물건이 빼곡하게 차여 있어서 참치 통조림에 있는 참치처럼 꽉 차 있는 모습도 결국 이제 생기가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생기를 만드는 작업부터 이제 시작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기업이나 또는 이제 회장님들의 어떤 사옥이나 집을 이제 컨설팅 할 때 일반적인 풍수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그 사람의 이제 사주를 보완하는 것들을 택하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모두 이제 오행이라고 하는 목화토금수 중에 하나로 태어났습니다. 나무, 불, 흙, 바위, 물로 태어났는데 그것이 균형감 있게 태어났다기보다는 과하거나 부족하게 태어났거든요. 서양 철학에서는 어떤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을 통해서 다른 방향을 모색해 보지만 동양 철학에서는 전체적인 균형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배부르게 태어났다면 적정한 포만감이 있는 상태가 균형이 있는 운이 좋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름에 태어난 나무인데 물이 부족하게 태어났다면 이제 수의 기운이 왕한 동네나 자리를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의 기운이 왕한 동네는 예전에 압구정이라는 정자가 있었던 압구정이라든가 아니면 맑은 물이 있었다는 청담동 또는 이제 잠실 또는 잠원동 이런 쪽도 이제 수의 기운이 조금 있는 동네거든요. 물론 지금 이 강남 쪽에 가까운 동네만 말씀드렸을 뿐 강이나 하천, 호수 같은 것이 어디에 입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풍수에서 생기라는 것은 바람을 맞으면 흩어지고 물을 만나면 이제 멈춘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너무 거세지 않은 공간 안에 물이 잔잔하고 고요한 곳이 좋다고 얘기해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그 사람의 목화토금수 중에서 부족한 기운을 채우거나 과한 것을 눌러주는 자재나 컬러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물의 기운이 부족하다면 물의 기운에 해당하는 컬러는 보라와 검정 컬러거든요. 그래서 보라와 검정을 어떤 인테리어상에 약간 조금 녹인다든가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금의 기운이 부족하다면 마루보다는 타일이나 대리석 같은 것들을 조금 둔다거나, 일단 타일이나 대리석은 너무 공간이 좁으면 위압감이나 중압감을 주기 때문에 조금 넓었을 때 얘기긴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화의 기운이 부족하다 한다면 관악산의 화기를 막기 위해서 광화문에 해태상이 있었던 것처럼 산이라는 것은 불의 기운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산과 인접한 곳에서 나에게 부족한 기운을 채울 수 있다, 이렇게도 얘기해 볼 수 있고 방향으로도 얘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화의 기운은 남쪽을 얘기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에서는 약간 따뜻한 볕이 드는 남쪽도 조금 좋다고 얘기해 볼 수가 있는 거죠. 현관은 가장 밝고 깨끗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관이라는 것은 관상으로 얘기했을 땐 눈썹과 눈썹 사이인 명궁에 해당하는 자리로 좋은 기운을 받는 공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공간은 가장 밝고 깨끗하고 인테리어를 할 때도 예산을 조금 더 써서 조금 고급으로 쓰는 것이 좋다고도 얘기해 볼 수 있어요. 내가 들어올 때 그 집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자리이기도 하고 그쪽에 뭐 신발을 신지 않는 것을 널려놓는다거나 아니면 뭐 우산이나 골프채나 이렇게 막혀있게 하는 것도 좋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을 피하는 게 좋고요. 특히 이제 현관에서 봤을 때 바로 보이는 공간에 너무 뾰족뾰족한 철제 장식품을 둔다거나 돌이나 수석 같은 경우도 건강이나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중압감을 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치워주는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관은 일단 밝고 깨끗하고 정리된 공간으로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일단 어떤 공간에서 이제 기능적인 것들을 먼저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데, 침실 같은 경우에는 침실의 주인은 오롯이 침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처럼 방마다 붙박이장이 많은 나라가 별로 없거든요. 붙박이장이 벽의 한 켠을 다 천장까지 채우고 있어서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게 하는 경우가 많아서, 가능하시다면 공간에 여력이 있다면 방 하나는 드레스룸과 창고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침대가 침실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방문에서 봤을 때 대각선 모서리 쪽에 보이는 두 개의 면 중에 한 면으로 머리맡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쪽에 머리맡을 둔다는 것은 안정감이 있는 자리거든요. 대각선 코너는 안정감이 있어요. 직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직급이 올라갈수록 직원들이 나는 잘 볼 수 없지만 나는 약간 엄호가 되면서 직원들의 동태나 움직임을 잘 볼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가 좋은 자리거든요. 그런 것처럼 침대에서도 너무 방문 앞에 바로 있어서 외부에 어떤 순화되지 않은 기운이 들어온다든가 이런 자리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현관과 달리 조금 어두워도 되는 것이 이제 침실인데요. 침실의 어두움이라는 것은 이제 음의 기운인데, 음의 기운에서 이제 사랑과 재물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제 풍수적으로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중요한 어떤 기능과 역할이죠. 어떻게 보면 가족이 소통하고 화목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소파 같은 것을 둔다고 했을 때도 이왕이면 현관에서부터 가족들이 들어올 때 들어오는 것을 얼굴로 맞이할 수 있는 자리가 좀 좋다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소파의 배치에 신경을 쓰는 것도 좋다고 얘기해 볼 수 있고, 현관이건 침실이건 거실이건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손이 미치지 않는 어떤 공간을 방치되도록 두지 않고 각 공간마다 기능을 부여해서 기능을 살릴 수 있는 인테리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너무 공간의 크기에 비해서 과하거나 적게 물건이나 소품이나 가구를 둬서 공간의 균형감을 깨는 것들을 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이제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집이라는 것이 단지 밥 먹고 쉬고 자는 공간이 아니라 업무를 이제 병행하기도 하는 공간으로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서재 같은 것을 꾸밀 때도 그 집 안에서 업무 공간과 이제 쉬는 공간의 구별을 좀 명확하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의 방이건 서재이건 간에 책상의 위치가 조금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어머님이 놓고 다니고 느닷없이 문을 열었을 때 아이의 뒤통수가 보이고 모니터가 보이게끔 돼 있는 배치들이 많은데요. 그것은 감시하기 좋은 배치이지 아이가 공부에 집중하거나 몰입하기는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치 CEO의 책상처럼 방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대각선 안쪽에 아이의 얼굴이 보이고 모니터가 뒤가 보이는 그런 공부에 집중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고요.
특히 예전에 이제 동국마마라고 해서 이제 동쪽은 목의 기운이라고 해서 의욕과 성장, 학습의 방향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곳에 약간 방은 동쪽에 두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아이가 너무 산만하다거나 어떤 집중력이 좀 떨어진다면 북쪽은 차분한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북쪽의 방도 공부에 집중하기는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다만 남서쪽의 방은 오후에 강렬한 햇살이 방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 뛰쳐나가고 싶은 방, 공부에 이제 몰입이 안 되는 방이니까 그런 방은 조금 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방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아이의 키보다 너무 높은 책장을 둬서 아이가 위압감을 느끼거나 짓눌리는 느낌을 갖지 않도록 어떤 책장이나 책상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고요. 아이의 머리 위로는 뭐 상장이나 이런 것들을 액자로 해서 많이 걸어 놓으시는 분도 있는데 너무 많은 것을 걸어 놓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풍수 인테리어를 하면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어디에 어떤 위치에 특정 물건을 두면 내가 부자가 되고 명예롭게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꿈꾸시는데, 그런 식의 접근은 조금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너무 어둡다거나 방치된 공간에 채도가 조금 높은 칼라감이 있는 액자를 둔다거나 이런 것들은 에너지를 조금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되고요. 관엽식물 같은 경우도 좀 좋다고 얘기해 볼 수 있는데요. 특히 관엽식물은 잎이 뾰족하지 않고 잎이 약간 둥글면서 사람의 키보다 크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조명도 마찬가지인데 사람의 키, 특히 이제 주인의 키보다 크다는 것은 위압감이 들고 주객이 전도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질서에 맞지 않는, 위계에 맞지 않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고요. 공간을 깨끗하게 만들고 현관에서 들어갔을 때 왼쪽에 작은 거울을 두면, 둥근 거울을 두면 재물을 좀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 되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운테리어는 모든 공간에 운을 더하는 인테리어, 인생이 달라지는 집, 이런 주제로 기본적으로 집을 선택하는 방법에 있어서 주변 건물이나 도로와의 관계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이를테면 고가도로 아래의 집이라든가 아니면 도로보다 낮은 대지에 있는 집은 조금 흉하다라거나 도로가 치고 오는 자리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바람길은 이제 풍파를 겪을 수 있기 쉬운 집이기 때문에 좀 피하는 게 좋다라든지, 그런 입지에 대한 문제에서부터 그 안에 들어가서 가구나 소품의 배치에 있어서 어떤 것을 좀 주목하고 바꿔야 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인테리어 공정이 들어가 있거든요. 철거에서 시작해서 커튼과 스타일링 하는 부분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인테리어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조금 없앨 수 있고 풍수에 대한 개념도 알 수 있는 전체적인 것들이 좀 녹아져 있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의 기질도 좀 이해할 수 있는 명리학적인 내용도 좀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